벌써 마지막 차례가 왔네요. 이제 부담이 많이 되실 텐데 신동중학교 2학년 임예나 학생입니다.
주제는 교실에 필요한 것은 관찰이다입니다. 마지막 발표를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동중학교 2학년 임예나입니다. 저는 교실에 필요한 것은 관찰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관찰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 것은 매우 사소한 경험에서 시작합니다. 제가 다니고 있는 중학교는 전교생의 대부분이 모두 같은 초등학교를 나온 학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처음 입학했을 때 무언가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제 기대와는 달리 익숙한 친구들과 분위기가 교실을 매우 정적인 공간으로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조별과제를 하게 되었고 같은 초등학교를 나온 한 친구와 같은 조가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평소에 산만한 태도를 보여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지 않는 인상을 주곤 했습니다. 과제를 하는 도중에도 태도가 변하지 않아 그 친구가 대단한 의견을 낼 것이라고 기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과제에 대한 대화가 끝나가는 시점에 그 친구가 갑자기 새로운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화에 거의 참여하지 않아서 내용을 제대로 모를 것이라는 제 예상과는 달리 그 친구는 우리의 대화 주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것은 물론 매우 독특하고 참신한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선생님께서도 창의적이고 참신하다며 칭찬해 주셨고 저희 조는 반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그 친구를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계속 관찰하다 보니 그 친구는 산만한 듯한 행동 속에서도 중요한 이야기가 나올 때는 누구보다 열심히 듣고 있었고 무관심한 듯한 모습일 때는 머릿속으로 생각을 정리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저는 평소에 친하지 않던 다른 친구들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었고 그들도 각자 자신만의 개성과 장점이 있으며 제가 생각하던 것과는 다른 점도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재미없기만 했던 교실이 무척 흥미롭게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교실에서 의외로 주변을 자세히 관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심히 관찰해 본다면 개개인의 장점과 개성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서로 간의 이해 부족으로 인한 갈등도 어느 정도 줄일 수 있을 것이고 친구 관계도 더 원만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더 다채롭고 새로운 교실을 경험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평소 주변 친구들을 자세히 관찰해보지 않으셨다면 오늘부터라도 가까운 반 친구들부터 다시 한번 바라보는 것은 어떠십니까? 이상 교실에 필요한 것은 관찰이다 라는 주제로 발표한 임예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상의 작은 사건들도 따뜻하게 바라보는 그런 임예나 학생의 그런 세심한 시선이 드러났던 발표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질문자는 딱 한 분 남아있죠?
네, 지금까지 흰공을 요리조리 피해오신 문채원 학생 앞으로 나와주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발표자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초반에 알고 지내던 친구들이 올라왔는데 왜 교실을 정적인 공간이라고 표현하셨나요?
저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아무래도 배우는 과목 수도 틀리고 그리고 수업 시간도 틀리고 또 우리가 좀 더 성장해서 가는 학교기도 하니까 만약에 중학교를 가게 된다면 분위기나 뭐 배우는 내용 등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반에 있는 학생들의 3, 4명을 제외한 거의 모든 학생들이 다 초등학교에서 6년 동안 같이 지내던 친구들이다 보니까 올라와 보니까 교복하고 교실만 바뀌고 달라진 것도 없고 해서 되게 정적인 분위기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 산만하다고 했던 친구 있었잖아요. 그 친구를 다르게 봤구나라고 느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으셨나요?
먼저 처음에는 되게 놀랍고 그 친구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아, 내가 이런 실력도 있는 친구를 지금까지 잘 바라보지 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는 다른 친구들을 더 열린 마음으로 바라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관찰을 노골적으로 좀 하다 보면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수 있잖아요. 근데 기분 나쁘지 않게 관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말하는 관찰이란 과학 실험의 관찰처럼 막 정밀하게 수치를 측정하고 기록하고 그런 관찰이 아니라 우선 열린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의 모든 면을 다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려고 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골적으로 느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다른 친구가 발표자님을 관찰하면은 어떻게 할 것이고 그 무슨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제가 친구에게 무슨 말을 해주고 싶은지 여쭤보신 건가요?
네, 발표자님을 관찰하는 사람.
아. 일단 저는 학기 초에 이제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나면 여자인 친구들끼리 있으면 되게 스킨십 같은 걸로 친밀감을 표현을 많이 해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좀 많이 부끄럽기도 하고 뭐 같은 여자끼리 왜 그러나 하는 생각도 들고 해서 잘 그거를 하지 않게 되거든요. 어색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근데 친구들은 그걸 보고 아, 예나가 아직 나한테 호감이 좀 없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계속 같이 지내다 보면 먼저 하진 않더라도 이제 친구들이 다가오면 좀 반응도 해주고, 그리고 처음에는 제가 되게 잘 이렇게 친구들에게 인상을 줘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 해서 좀 도덕 교과서 같은 거에 맞춰서 행동을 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보면 친구들이 또 되게 저를 재미없는 친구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와 오래 지내면서 저를 관찰하다 보면 되게 저를 또 재밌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고 해서 그런 식으로 친구들이 저를 관찰해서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제가 저를 관찰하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제가 비록 부족한 점도 많고 친구가 좀 호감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지만 계속 보다 보면 또 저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자세히 봐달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진짜 발표를 경청했다는 것이 느껴지는 질문과 정말 참신한 스킨십까지 나오는 그런 답이었습니다. <laughs> 두 학생에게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제 심사위원님들의 질문이 있겠습니다.
신학기에 그런 어떤 이제 친해지기 위해서 이런 이제 관찰이 필요하다는 얘기 참 잘 들었고요. 관찰의 또 다른 표현은 이제 관심인 것 같아요.
네.
그 상대에게 관심을 표명함으로 해서 또 나의 어떤 호감도 전해주고 또 상대의 느낌도 받고 그러면서 이제 이해의 폭이 넓어질 텐데 저는 관찰 다음에 또 행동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관찰을 하고 나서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냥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내가 먼저 다가갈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할 텐데 우리 학생은 어떻게 생각해요? 관찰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나요? 왜냐하면 왜 이걸 왜 물어보냐 하면 그냥 파악하기 위해서만 그냥 관찰을 하는 건지 친해지고 싶어서 관찰을 하는 건지 이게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네.
학생 생각은 어때요?
저는 제가 관찰을 했던 친구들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행동을 하는데요. 만약에 그 친구가 활발하고 좀 사교성도 좋은 친구였다면 제가 그동안 다가가지 않았던 것이기 때문에 먼저 다가가서 말도 걸고 친해지려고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친구가 굉장히 소극적인 친구라고 하면 갑자기 평소에 친하지 않다가 다가가면 부담감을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관찰한 결과를 좀 바탕으로 해서 그 친구의 관심사나 그런 걸에 대해서 말을 걸면서 조금씩 조금씩 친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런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내가 관심을 가진 사람이 나랑 이렇게 딱 그게 이제 맞으면 좋은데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혹 어떤 경우에는 내가 관심을 갖지 않은 다른 또 그룹에도 정말 괜찮은 또 나랑 맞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어차피 한 반에 30명을 다 똑같이 사귈 수는 없겠지만 어떤 경우에는 좀 기다릴 줄도 아는 나한테 관심이 있어 하는 사람, 그래서 어쩌면 놓칠 수도 있는 사람을 또 제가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는데 어떠세요? 우리 학생은 다가가는 편이에요? 아니면 기다리는 편이에요? 어떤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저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은데 만약에 저에게 관심을 가지는 친구가 정말 많은 것 같다고 느껴지면 그냥 기다릴 때도 있고 혹은 제가 처음 낯선 환경에 갔는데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좀 걱정이 된다면 우선 관찰을 해본 다음에 먼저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예나 양 발표를 들으면서 갑자기 그 나태주 시인의 시가 생각났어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너도 그렇다. 뭐 이런 그 시가 있었는데 예나 양이 친구를 자세히 봤더니 아, 참 예쁘다.
네, 네, 네.
내가 왜 그때는 얘를 몰랐을까. 흔히 우리가 친구를 처음 봤을 때 어떤 선입견에 사로잡히기가 쉬운데 우리가 흔히 범하는 오류, 자세히 봤더니 예쁜데 우린 이것만 보고 예쁘지 않는 줄 알고 있다. 혹시 그런 게 있다면 좀 얘기를 해주세요.
예를 들면 이건 제 경험인데 저랑 지금 제일 친한 친구 중에 처음에는 제가 되게 무뚝뚝하고 타인에게 관심이 없다고 생각했던 친구가 있어요. 근데 제가 우연히 알게 되었는데 그 친구는 자신의 관심 분야가 있고 그것에 몰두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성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와도 좀 친해지고 싶어서 먼저 말을 걸고 관심 분야에 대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친해지고 보니까 그 친구는 다른 친구들보다도 저를 굉장히 잘 이해해주고 배려를 많이 해주고 또 둘이 있을 때는 되게 말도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친구를 이전에는 무뚝뚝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관찰을 하니까 또 새로운 면이 있고 소중한 인연을 얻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도 한마디만 좀 더 질문을 좀 해볼게요.
네.
관찰을 해서 보석 같은 친구를 찾을 수도 있지만 좀 살다 보니 관찰을 할수록 혐오감이 생기고 이기적이고 자신밖에 모르고 그런 친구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어떻게 그 친구들과 관계를 맺어나가야 할까요?
저도 그런 경험이 몇 번 있는데요. 네, 경험이 몇 번 있는데 일단 그 친구를 맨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좋은 장점을 관찰을 해보니 가지고 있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누구나 장점은 있기 때문에 그 친구도 자신만의 장점을 가지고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관찰을 해서 기다리고 만약에 아무리 관찰을 해도 난 도저히 장점을 찾을 수 없다. 이런 경우에는 내가 아직 그 친구의 장점을 찾지 못하는 것이고 찾기도 너무 어렵고 하니까 무조건 친해지려고 다가가기보다는 그 친구와는 이제 적당히 같은 반 친구로서 예의를 지키면서 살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현명한 임예나 학생이었습니다. 자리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